성가대가 나들이를 많이 가서 <laughs> 불안불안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10주 만에 앞에 서니까요, 낯설어요. <laughs> 마이크 소리도 낯설고요. 이렇게 뭐 잊어먹은 거 아닌가 두근두근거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국에 나갔을 때 주로 시간을 좀 사실은 길게 잡고 나가려고 했는데 아내 일 때문에 좁혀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두 그룹만 주로 만났습니다. 한 그룹은 저희 교회 출신 성도님들 가운데 한국에 나가 계신 분들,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나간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만났고요. 그분들을 만나기도 아주 벅찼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가족들 만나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좀 여러 이렇게 분들을 좀 뵈려고 했는데 모든 것들을 다 캔슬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얘기를 하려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그 사랑 속에 너무너무 잘 계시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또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가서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그냥 심지어는 제가 계획했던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가서 만났는데, 그래도 그 계획 포기한 거가 아깝지 않을 만큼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우리 형제들이 이렇게 서울에서 또 자주간 <laughs> 곳곳에서 잘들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또 계속해서 여러분도 교제하시면서 또 우리 사랑 함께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성도들을 분들을 밖에서 만나는 그 즐거움이 또 미국에서 만나는 것과 또 다르고요. 또 그분들이 또 이렇게 주님 안에서 잘 살아가는 모습도 너무 감사했고 기뻤습니다. 그 인사를 좀 전해드리려고 먼저 말을 잠깐 끊었습니다. 자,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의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0주 동안 여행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있으셨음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작년 말에 제가 한계를 좀 느껴서 여러 달 고민하다가 교회 안식 기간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연찮게 이제 여름에 떠나게 되었습니다. 우연찮은 것보다는 가장 빨리 떠날 수 있었던 것이 교회 기념일과 또 뭐 단기 선교 이런 여름 행사들을 끝내고 떠나는 것이니까 그때가 가장 빨리 떠날 수 있었던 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이제 아들을 좀 멀리, 그렇게 멀리 갈 줄은 몰랐는데 그 멀리까지 데려다 줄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우리 또 아내가 또 병이 있어서 가지고 발견이 돼서 갑자기, 그래서 그것을 치료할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옆에서 지켜봐 줄 수 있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을 짧은 시간 갔다 왔지만 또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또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나 계신 것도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다 계획 속에 있으시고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됩니다.
제가 이 여행 기간 중에 일부러 박물관을 가보진 못했습니다. 항상 쫓겼습니다. 뭐 이렇게 쫓기는지. 그래서 박물관 한 번도 가보진 못했지만 그러나 그림은 여러 번 볼 수 있었습니다. 하다못해 그냥 카페에 붙여놓은 그림을 포함해서 여러 그림들을 볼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림들이 우리가 익숙한 그림도 있고요. 어떤 그림들은 처음 보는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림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많은 화가들이 활동을 하게 되어지고 그 화가들의 작품들이 이곳저곳에 많이 이제 넓게 걸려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런 기회들이 더 많이 오픈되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로버트 준트라는 스위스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분의 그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아마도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이 그림 하실 거예요. 이 그림의 제목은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입니다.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 너무 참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 아닙니까? 이 로버트 준트라는 분이 그리는 그림은 주로 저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큰 나무가 몇 그루 있고 주변에 그 아름다운 풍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종종 사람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서 굉장히 정겨운 그런 뉘앙스를 우리가 느끼도록 합니다. 이 그림도 보면 예수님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아주 만나서 정겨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그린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그 그림 속의 사실들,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이해한다면 그렇게 정겨운 이야기들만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의 그 배경이 되는 날은 언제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에 대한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죠? 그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새벽에 적어도 두 명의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새벽과 같이 쫓아 올라갑니다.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국 여인들처럼 유대인 여인들도 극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 그냥 미명이 밝아지기 전에 올라가서 그곳에 대기했다가 예수님의 시체, 몸에 향유를 발라드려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누워 계시나요? 그렇지 않죠. 무덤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이 그 자리에 있다가 두 여인에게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로 가라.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만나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명령을 받습니다. 두 여인이 부지런히 내려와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서 베드로가 또 아마도 요한이었던 것 같아요. 두 제자와 함께 후다닥 올라가가지고 보는데 이 여인들의 말대로 예수님의 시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라면, 그죠? 이 상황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할 거야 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됐나 봐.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나 봐. 이런 기대를 가지고 그들이 모여서 떠들어야 되고 그리고 자랑스럽게 이 부활의 사실들을 이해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그들이 어떻다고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지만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문을 걸어 잠그고 무서워서 덜덜덜 떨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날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림도 바로 그날의 사건 중에 하나인데 이것은 한낮의 때입니다. 이 제자들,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예수님처럼 혹시라도 죽임을 당하거나 화를 당할까 봐 무서워하고 있었던 제자들 가운데 두 명은 아예 짐을 싼 거죠. 짐을 싸서 우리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예루살렘에서 내가 예수님을 쫓아다녔다가 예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게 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잡혀서 돌아가시고 말았네. 죽고 말았네. 이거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왕좌왕하면서 혹시 유대인들의 눈에 띄어서 우리도 죽임을 당하거나 해코지를 당하면 어떻게 될까 겁이 나니까 우리 아예 짐 싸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자 해서 엠마오로 가는 길이 바로 요 두 제자의 스토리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바로 부활한 예수라는 것을 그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때 두 제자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있어야 될 곳에 있어라 라고 하시는 그 음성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마음을 읽고서 그냥 한 걸음에 달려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죠. 오늘 본문 말씀대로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신이 나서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어요. 우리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은 뭐라고 반응을 하죠? 믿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밤 깊을 때까지 요한복음 20장 19절의 말씀대로 문을 걸어 잠그고 아무도 오지 못하도록 누가 우리를 발견하지 할까 겁내면서 떨고 있었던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죠. 무엇이 제자들을 있어야 할 곳에 있지 못하고 두려워하게 할까요? 그 두려움이 어디서 올까요? 다른 데 있지 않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동안 가르치셨던 말씀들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했던 그 모든 고난의 길들이 다 헛된 일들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야말로 실패의 죽음을 당하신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예수님 편에 서는 것이 두렵습니다. 예수님 편에 섰다가 예수님처럼 괜히 헛된 죽음을 당할까 봐, 헛된 괴로움만 당하다가 그 고난 속에서 그냥 인생을 실패하는 것으로 끝나게 될까 봐 겁이 나는 거죠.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부활을 믿지 못하는 그 결과로 문을 닫고 자기들이 있어야 될 곳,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부활을 선포해야 되는 그들이 오히려 소극적으로 문을 걸어 잠고 숨어서 지내게 되는 것을 우리가 그 당시에 이야기들을 기록해놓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두 제자를 보십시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니까 용기를 얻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까 용기를 얻게 되는 거예요. 왜 용기를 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고 믿게 되는 순간 뭐 어떤 생각이 연결이 되어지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그저 죽었다가 또 다시 살아나셨다는 어떤 마술적 혹은 이적적인 능력이 있는 분이다라는 차원의 얘기만을 갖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세상의 어떤 권세, 가장 큰 권세는 죽음을 주는 권세죠. 그 죽음을 주는 권세도 혹은 죄의 권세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어떤 권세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요. 또 동시에 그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15절부터 연결되어지는 그 모든 말씀들, 미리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이 다 이루어졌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또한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의 어떤 권능도 이길 수 없는 그 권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게 된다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영광을 누리게 되고 승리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 두 제자가 모든 것을 다 뒤집어, 그러니까 다 내려놓고 무서워서 도망갔던 예루살렘을 향하여 다시 한 걸음에 달려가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는 얘기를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저희들이 한번 이 시리즈로 한번 좀 제가 묵상을 좀 할까 하는데 한번 같이 좀 묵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있어야 될 곳에 있는 존재들인지 아닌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서 겁이 없이 두려움을 이기고 우리가 있어야 될 곳에 있는 존재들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봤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떠나오기 바로 전날 만난 부부가 있습니다. 집사님이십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은 아니신데 제가 오래 전부터 알고 계셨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미국에 사시다가 한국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한국의 그 정부에서, 국가에서 이제 미래 먹거리로 이제 바이오 계통의 일에 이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생명공학이죠. 그래서 그런 단지가 생겼습니다. 여러 센터가 있고요. 그 센터들이 이제 지금 이미 건축된 센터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을 지금 계속 하이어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로 이제 박사급들을 하이어하는 거죠. 그리고 또 새로운 센터들도 계속해서 증축하고, 그러니까 건물을 세우고 있고요. 또 큰 병원도 임상 실험을 해야 될 큰 병원도 지금 건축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곳에 가서 구경을 시켜줘서 보고 왔는데요. 주변에는 이름을 대면 전부 알만한 그런 제약회사들이 이미 건물을 짓고 거기서 일을 시작을 했고요. 어떤 제약회사는 지금 건물을 짓는 곳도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그야말로 연관되는 정부의 기관들이 이미 두어 개 들어와 있었고요. 대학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그곳이 얼마나 발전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그냥 알겠더라고요. 정말 이 한국의 미래가 이쪽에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을 그래서 미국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초청을 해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어디신지 가서 일하기 시작한 지 수개월 만에 과로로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이렇게 모든 것들을 잃은 상태였는데 기도와 애쓰름을 통해서 이 반은 찾았고요. 아직도 여전히 오른팔과 오른다리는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소에서도 배려를 해줘가지고 3일은 연구소에 나와서 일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틀은 재활 훈련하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쓰러졌을 때 그때 몇몇 사람들이 조용히 찾아와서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직원들인 거죠. 같이 일하는 연구원들이나 직원들입니다. 그분들이 얘기하기를 한 사람 한 사람 얘기하는 거죠. 저도 크리스찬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의아했습니다. 좀 다른 얘기가 주로 주제였기 때문에, 주된 주제였기 때문에 깊게 파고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의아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 수개월이면 짧은 시간이 아닌데 그동안 왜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드러나지 않았을까? 왜 그리스도인들끼리 서로 교제하거나 함께 기도하는 모임을 갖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적어도 그분들, 저도 크리스찬이에요 라고 나중에라도 얘기한 사람들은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소극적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사람들 앞에 우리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할 때 이것이 정말 우리를 두렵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전도할 사람을 생각하고 그 사람에게 다가갈 때 내가 준비된 모양을 가지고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직장터에서 어쩌면 더 많은 짐들을 뒤집어 써야 되고 더 많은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가 만만한 것이 아닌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저희들도 어떤 곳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하면서도 어떤 곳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감추고 싶은 때가 적지 않게 많은 부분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나는 아니라고요? 그렇지 않죠. 저희 모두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못하는 곳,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을 만나러 왔던 부자 청년이 있죠. 그 청년처럼 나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습니다. 이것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 더 이상 요구하지 마시고 요 선에서만 저와 예수님과의 관계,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도망갔던 그 부자 청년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것처럼 저희들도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있어야 할 곳에 있으라는 주님의 좀 말씀을 우리가 좀 묵상하면서 그런 주님의 그 소명, 우리에게 부르시는 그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깊이 좀 묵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집사님을 만났을 때 나눴던 얘기 가운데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분이 하는 얘기가 앞으로는 생명공학이 최고라고 합니다. 제 아들 얘기도 하면서 앞으로 뭐 공부하면 좋겠냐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생명공학이 최고라는 거죠. 그러면서 요즘 단백질 연구가 그렇게 열심이라고 합니다. 단백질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생명이 연장할 수 있는 방법, 수명이 연장되는 방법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침 그 부부, 대화하는 부부의 부모님들이, 양가 부모님들이 아직 살아계시는 것을 제가 압니다. 그분들의 나이도 90이 넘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두 분에게. 그러면 두 분들은 <laughs> 앞으로 100세 이상은 거뜬히 살겠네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두 분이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약속이나 했듯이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답했겠습니까? 아니죠. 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라는 것은 100세가 되면 죽는다가 아니고요. 100살을 넘어서도 산다는 거죠. 근데 100살을 넘어서 사십시오라고 할 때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얘기를 했지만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얘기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하는 얘기는 겁납니다. 욕하지 마십시오. 아, 무슨 일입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100세 시대에 사는 건 참 겁이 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그 상황, 그 어려운 상황, 이번에 어머니를 만나면서도 어머니가 그 힘들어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직 80세밖에 안 되셨는데 팔순이라 나갔다 왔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연세 드시는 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것을 보면서 저도 이제 괴로운 거죠. 그리고 미래에 제가 어떨 것인가라는 것도 미루어 짐작하면서 참 부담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100세 시대 생각하면 저희들이 와, 어떡하지 하면서 겁이 나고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100세 시대에 살게 하셨을까요? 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웬만하면 100살이 넘도록 사는 그 시대에 살게 하셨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건강을 주셨을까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시대적 소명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 너무 잘 살아요. 가보니까 사람들이 자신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주로 서울하고 경기도 지역에 있었는데요. 하다못해 지하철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스치며 지나가는 사람들이죠. 그분들도 다 바쁘면서 대부분들이 자신감이 있어 보이시더라고요. 예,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력이 그냥 이 우리 한민족 전체 5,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좋다고 하죠. 그리고 요때는 이제 요것으로 끝이고 그다음부터는 기울 거라고 누구나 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가장 힘이 있는 그런 시대이고요. 웬만하면 정말 미국에 와서 꿀릴 사람들이 아닙니다. 타는 차들이나 그들이 소득이나 그들이 사는 집들, 또 큰 건물들, 관공서, 공원들 같은 데 보면 얼마나 잘 만들어놨는지 미국이 못 따라갈 것 같아요. 나라가 조그마니까 이렇게 또 투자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과연 그것이 얼마나 갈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한다면 그렇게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이미 기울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인구가 줍니다. 인구가 주는 만큼 경제력이 줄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요 시대, 적어도 기성세대, 지금 젊은 세대를 제외하고 기성세대, 좀 넓게 잡으면 50대 이상의 세대들은 100세 시대를 맞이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더 기대하시는 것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젊은 성도님들도 포함해서 마찬가지죠. 이 시대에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성경을 한 군데만 찾아보도록 할까요? 우리 사사기서 2장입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사사기서 2장 6절부터 10절까지 한번 볼게요. 같이 봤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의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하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흥의 때가 있었고 그렇지 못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못했던 때가 훨씬 많이 있죠. 부흥의 때를 손꼽으라면 몇 군데밖에 없고요. 그때도 부분적이었습니다. 그 일부분만 그랬지 나라 전체가, 민족 전체가 부흥의 때를 맛본 때는 정말 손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다윗 때 조금이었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성이 차지 않습니다. 정말 전 민족이, 전 나라가 뜨거웠던 때는 여호수아 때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여호수아 때 정말 뜨거웠습니다. 성경도 그렇게 증언하죠. 오늘 본문에도 나왔듯이.
근데 불행하게도 여호수아 때 그 세대 사람들이 정말 뜨거웠는데, 그랬다면 그의 자녀들도 뜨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늘 관심을 갖듯이 2세 교육, 우리 자녀 교육, 믿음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 관심이 있는데요. 불행하게도 성경에서는 별로 좋은 샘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은 그렇게 뜨거웠는데 그들이 자녀 교육에 실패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죽자마자, 그 시대가 끝나자마자, 그 세대가 없어지자마자 곧바로 영적인 암흑 낀 사사기 시대로 들어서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 교육이라는 것은 어렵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보게 되고요. 정말 하나님의 그 큰 그림 속에서 우리가 이것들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참 의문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 이분들이 애를 썼을 텐데, 이분들이 살아있는 동안만 해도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분들이 돌아가시자마자 전부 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요, 영적으로 굉장히 밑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됐다는 사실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지금 이 한국이나 미국 상황이 그렇죠. 미국이나 한국 상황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맨날 모이는 성도들끼리 모여서 만나고 주일이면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더 잘할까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전히 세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 빛이 자꾸 확산되어지고 빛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을 가도 그렇고 미국을 여행하면서 느끼는 것은, 교회들은 확실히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교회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그야말로 그냥 몇몇 사람들, 그것도 연세 드신 몇몇 사람들만 모여서 그냥 예배드리고 끝나는 그런 교회가 되고 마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100세 세대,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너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한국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기성세대는 특히 책임감이 있습니다. 적어도 경제력이 5,000년 역사상 가장 큰 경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 이거를 우리가 잘 활용해서 다음 세대도 잘 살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것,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인데, 지금 기성세대는 5,000년 역사를 통해서 사실은 그 중에 기독교가 들어온 것은 200년밖에 안 되죠. 200년 역사 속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적인 부흥기를 경험했던 것이 지금의 기성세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것이 외형적으로만 부흥이었다라고 지금 우리가 비판을 받긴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가 막 쇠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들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비록 진심으로 성심껏 전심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못하고 믿지 못했다 할지라도, 설사 그것이 외형적인 모습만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간에 우리 기성세대는 이렇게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부흥기를 경험했던 그런 이렇게 존재들이죠. 사람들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기성세대 이상의 사람들은 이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정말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제력을 주시고 왜 우리에게 100세가 넘는 세대를 살도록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이유가 딴 데 있지 않죠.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것이 있지 않고요. 하나님의 목적과 선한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역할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주시죠. 그 얘기 뭐냐면 우리가 100세를 사는 동안 끔찍하다, 어떻게 살까, 겁난다 이렇게 하실 것이 아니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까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죠. 지금도 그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은퇴한 후에도 3, 40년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은퇴 이후를 준비해야 된다. 예, 은퇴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뭐 준비할 것이 많이 있고 그중에도 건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준비를 잘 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참으로 우리 다음 세대 사람들에게 사사기 시대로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저희들도요, 우리가 두려워서 이렇게 도망가 있거나 문을 걸어 잠그고 소극적으로 버티고만 있었던 우리들의 삶의 부분들을 오픈해서요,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딘가 그곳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우리가 그곳에서 정말 복의 근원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들을 증거하는 그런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요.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100세 세대를 향해 준비해야 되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음성이라는 것, 소명이라는 것, 부르심이라는 것에서 여러분들이 좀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린 여전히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래도 이만큼 이만큼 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부분은 터치하지 마십시오라는 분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서 떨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내가 이것만 하는데 난 요것만 이게 집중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우리 생각이고 사단의 생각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죠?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우리 삶 전체를 통해서, 우리 삶 곳곳을 통해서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찬양한다는 것은 전도지 뿌리고 뭐 노래 부르는 걸 생각하시면 이건 뭐라고요? 초등학생들이 하는 얘기예요. 초등학생들 1, 2학년 아이들이 하는 얘기예요. 전도를 한다, 예수의 복음을, 부활을 증거한다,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능력이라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선지에 그려져 있는 악보를 따라 부르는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왕의 왕이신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얘기는 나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저는 순복하며 살겠습니다는 고백이 바로 찬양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좀 멋있게 만든 것이 오선지 위에 곡을 붙여서 하는 고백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 삶 전체에 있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0세 시대를 살게 하시면서 이 시대에 보여주는 징조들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사명, 소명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할 수 있는 것이죠. 있어야 할 곳에 있어라라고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있어야 할 곳들은 우리의 인격적인 부분, 신앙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 혹은 또 사회적인 부분, 직장의 부분, 혹은 비즈니스의 부분, 모든 부분이 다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있어야 할 곳에 있으라라는 주님의 음성을 내가 부인하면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부분은 어디이십니까? 우리가 이 몇 주간을 통해서 있어야 할 곳에 있으라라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우리가 좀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 모든 권세를 무릎 꿇게 하시는 능력 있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떤 권세도 우리를 머리털 하나 건드릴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신다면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것이 되어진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소명에, 사명에 우리가 응답할 수 있고요. 우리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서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대로 정말 복의 근원의 삶들을 살고 이 세상이 더욱 사사기 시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여호수아의 시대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몇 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시대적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있어야 할 곳에 있으라라고 하는 음성들을 많이 좀 묵상하시고 캐치하시고 그리고 순복하시면서 우리의 영역을, 지경을 넓혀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